Take me away. I wanna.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 행복한 오늘입니다. 일전에 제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공인중개사 시험 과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준비를 하는, 공부해야 되는 과목이기도 하죠. 1차는 부동산 학개론, 그리고 민법 및 민사특별법으로 각각 40문항씩 출제가 됩니다. 2차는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그리고 부동산 공법, 이렇게 두 과목이 2차 1교시로 각각 40문항씩 출제가 되고요. 2차 2교시에는 부동산 공시법과 부동산 세법이 각각 24문항, 16문항씩 출제가 됩니다. 자, 이제 과목별 세부 내역을 보겠습니다. 1차 부동산 학개론은 부동산학 총론과 부동산 경제론, 부동산 시장론, 부동산 정책론, 부동산 투자론, 부동산 금융론, 부동산 개발 및 관리론 이 6개의 각론이 있고, 그리고 추가로 부동산 감정평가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빨갛게 칠해 놓은 것들은 일단 이 부동산 학개론은 올해 같은 경우에 총 40문항 중에 30문항은 기술로 해서 지문형으로 출제가 됐고요. 10문항이 전례 없이 무려 10문제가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계산 문제에 대한 대비도 했어요. 비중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 또 30문항 중에 몇 문항을 맞출지를 모르기 때문에 지문형에서 잃을 수 있는 점수를 계산 문제로 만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산 문제도 반드시 풀어야 됩니다. 이때 이 계산 문제를 풀 때 저기 세 가지 경제론, 투자론, 금융론이 특히나 약간 골머리를 좀 썩일 수 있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해놓은 거고요. 미리 지금부터 준비하신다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저는 참고로 계산 10문제 중에 9문제를 풀었고 하나를 찍었는데 찍은 건 맞았고 푼 것 중에 하나가 틀려서 총 계산 문제 10문제 중에 9문제를 맞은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차의 두 번째 과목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으로 민법 총칙과 물권법, 계약법, 그리고 민사특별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차 1교시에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고요. 요거는 공인중개사 법령 그리고 중개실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과목은 아직 공인중개사가 되지 않으신 예비 공인중개사로서 시험을 준비하시기 때문에 재밌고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현실과 팍팍 와닿는 현실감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2차 1교시의 또 다른 과목인 부동산 공법입니다. 역시 중개사법과 마찬가지로 40문항이고요. 개별 구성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줄여서 국계법이라고 하고요. 도시개발법, 그 다음에 도시 및 주경환경정비법이라고 하는 일명 도정법, 그리고 건축법, 주택법, 농지법, 총 6개의 법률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공포의 공법이 될 수 있고, 이 공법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시면 2차에서 떨어지시거나 심지어 과락까지 가서 떨어지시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충분한 대비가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 법령들이 막 섞이기 시작하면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미리 철저하게 대비가 필요한 과목 중 하나입니다. 예, 2차 2교시의 첫 번째 과목인 부동산 공시법입니다. 부동산 공시법은 24문항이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지적법이라고 말씀드렸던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예, 저는 여전히 지적법이라고 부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12개가 나오고요. 부동산 등기법이 12개 문항이 나옵니다. 각각 대비를 하시면 되고요. 상대적으로 지적법은 좀 쉽습니다. 외우고 계속 써먹으시면 되는데 등기법은 그렇지 않아요. 이해와 암기를 병행해야 되는데 만만치가 않아요, 등기법은. 하지만 실무에서는 정말 많이 쓰겠죠. 네. 2차 2교시의 마지막 과목인 부동산 세법입니다. 항목은 16문항으로 제일 적을 수 있으나 비중은 상대적으로 작다고 하지만은 공부량은 엄청납니다. 엄청나고요. 조세 총론부터 시작해서 여기 써 있는 거는 뭐 지방세, 국세, 간단히 지방세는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국세는 종부세, 종소세, 양도소득세 이렇게 돼 있지만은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외울 거 엄청 많고요. 숫자 엄청 많고요. 계산 문제도 한 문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 양도소득세에서 정말 일단 시험 치기 전까지 개정이 가장 많고 바뀌는 게 가장 많은, 그리고 매년 바뀌는 일하고 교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문항수 때문에 자칫 뒤로 밀릴 우려가 있어요. 좀 안 하게 되는데 저 역시도 좀 그런 건 있고요. 근데 만만하게 보셨다가 큰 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하셔야 되고요. 특히 저 양도소득세 빨갛게 해놨죠. 저거는 정말 가장 문항수도 많이 나오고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넘어야 될 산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개괄적으로 과목별 세부 내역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공부 방식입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고 각자의 처해진 여건에 따라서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요. 크게 학원을 수강을 하거나 인터넷을 수강을 하거나 독학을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학원 수강을 할 때는 비용은 제일 많이 들지만 교재가 제공이 되고 학원을 다니면서 프린트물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알아서 주시기 때문에 되게 편하긴 합니다. 솔직히 시간도 제일 많이, 그러니까 시간만 딱딱 정해서 학원을 다니시게 되면 합격에 가장 손쉽게 발빠르게 접근하실 수 있는 과정이지만 여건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유리한 언제든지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인터넷 수강을 택하시는 게 좋겠죠. 이 인터넷 수강 같은 경우에는 환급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원 수강에서는 할 수 없는 환급 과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비용적인 여건이 좀 감안하시거나 아니면 시간적으로 허락이 좀 어려우신 직장인 분들이나 사업을 하셔서 좀 바쁘신 분들은 이런 과정을 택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수강 무료하고 세 번째, 네 번째 독학이 있는데 사실 크게 구분이 없어요. 이건 즉 얘기해서 독학입니다. 독학인데 따라서 금액이 교재비만 들겠죠? 비용은 상대적으로 가장 저렴하고요. 각자 알아서 개별 구매를 하셔야 되고 환급이 당연히 없겠죠. 등록한 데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제가 굳이 구분을 해놓은 거는 독학하시는 분들 중에 이 인터넷 수강을 무료로 듣는 거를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보시거나 또는 인터넷이나 카페 같은 데를 뒤져서 찾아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젊으신 분들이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이나 인터넷이 어려우셔서 또는 그런 방법을 몰라서 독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 이제 있기 때문에 구분을 해놓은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건이 허락하신다면 요새 다 스마트폰들 거의 다 가지고 있으시잖아요. 아니면은 인터넷을 이용해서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는 정말 동영상만 가능하다고 하는 정도 성능의 PC만 있다고 하신다면 이 역시도 가능하니 잘 고려하시거나 주변한테 좀 문의를 하셔서 어떻게든 좀 들을 수 있는 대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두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이 생소한 과목들에다가 심지어 법 과목 그리고 계산 문제도 있기 때문에 혼자서 이 책을 파가지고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우세요. 할 수 있는 내 여건에서 허락할 수 있는 모든 방식을 동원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아래 내용까지 포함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학원 같은 경우에는 8월까지 이루어지는 이 방식이 아마 그때까지 하고 나머지 이후에 수강하는 거는 또 추가로 비용을 내야 되는 학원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인터넷은 또 그거가 포함이 돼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잘 참고하시고 충분히 확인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는 게 좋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공부 장소 되겠습니다. 각자의 처해진 상황이 서로 다르시겠죠? 학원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비용이 들지 않는 장점이 있겠죠. 학원에 있는 따로 열람실이 있다던가 학원 내에 이제 독서실이 있다던가 하면 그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일부 유료로 받으시는 학원들도 있더라고요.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 월별로 이렇게 받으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각각의 학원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용하시면 최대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의지력이 정말 강하신 분, 집에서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도 집에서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흔히 택하시는 이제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인데, 집중도는 높아질 수 있지만 비용이 또 추가로 발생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점 감안하시고요. 또 저도 애용해봤지만은 공공도서관이 있는데 비용은 안 들지만 일단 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산만하기도 하고, 일자가 예를 들어서 특정 요일에 쉰다든가 아니면 설날 추석 때 쉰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방역 때문에 시간을 줄인다거나 늘린다거나 이런 게 굉장히 빈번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감안하셔서 각자 여건에 맞는 장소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공부 순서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지금 파트는 이제 11월, 12월 이제 막 시작하는 기초서를 이용한 기초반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수업은 아마 다시 기본서로 들어가시는 1월이 되면 기초서를 다시 보실 일은 시험 칠 때까지 아예 없고 시험 치고 난 이후에도 보실 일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기초를 다지는 의미가 있는 시간이니까 반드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1, 2월에 기본반, 3월에서 5월 중순까지 기본반에다가 추가 2주가 되는 10주짜리 심화반이 있어요. 기본서를 2회독이 자동이 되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이거 하시면서 기본서를 계속 본인이 또 스스로도 계속 보셔야 돼요. 그리고 5월 중순부터 6월까지 이루어지는 기출문제 풀이반이 있고요. 7월하고 8월에 두 달 동안 이루어지는 예상문제 풀이반이 있습니다. 이 예상문제 풀이반은 예상문제집이 있는데 이 예상문제지는 기출문제 일부와 교수님들이 예상해서 올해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하고 굉장히 중요도 높은 문제들을 단원별로 넣어놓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넘으셔야 될 산입니다.
네, 그리고 9월부터 10월 중순까지 맨 마지막 이제 수업이라고 할 수 있는 동형 모의고사 총 4회에 이뤄지는 모의고사를 시험같이 풀어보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해설을 하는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서는 시험에 나올 만한 100문제를 교수님들이 추출하셔서 직접 설명을 하고 같이 풀어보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난 후에 10월 중순부터 시험 전일까지 2주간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때는 자기가 스스로 무엇을 할지를 결정을 해서 전력을 다해서 투하해야 되는 마지막 시간이 되고요. 이때가 시험의 당락을 결정을 합니다. 해서 제가 7월부터 시험 전일까지 이 세 가지 과정이 시험의 합격 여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봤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를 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기초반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처음에 이제 알려드린 대로 11, 12월은 기초서를 가진 기초반이에요. 요때 해야 되는 것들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선 내가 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자의든 타의든 시작을 했을 때 이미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을 포함한 지인들, 그 모든 분들과 주변을 정리를 하셔야 돼요. 나 공부 시작했다. 나 이제 열심히 해야 된다. 나 바쁘니까 하고 약속도 가급적이면은 하지 마시고 공부에 매진하셔야 되는 시간이니까 뭐 놀러 가는 것도 이제는 줄여야 되고 술 마시는 약속도 줄여야 되고 만남도 줄여야 되고 모든 걸 다 줄이셔야 돼요. 수험생이 되셔야 됩니다. 초심을 다 잡도록 하시고요. 항상 잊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기초반 공부는 전혀 생소한, 생뚱맞은, 전혀 이런 거에 살면서 내가 과연 공인중개사 공부를 할 일이 있었을까라고 생각됐을 정도로 전혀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하고 와 있으시잖아요. 보고 있으시잖아요. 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부가 뭔지에 대한 제가 개괄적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현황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 개별적으로 나오는 용어를 다 이해를 하세요. 11월, 12월, 이미 11월 지났죠. 12월 한 달 동안은 시간 충분합니다. 책에 있는 기초에 있는 용어를 다 이해를 하세요. 그래야 기본서 넘어갔을 때 저게 무슨 말이야? 저게 무슨 단어지? 저거 했어? 이렇게 갸우뚱하시면은 기본서를 따라가기가 어려우세요. 그때 기본반을 따라가기 어려우면 심화에도 그게 똑같이 따라갑니다. 해서 무려 4개월 동안을 패닉 상태가 되실 수가 있어요. 멘붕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충분히 공부를 해놓으세요. 그러면서 각 과목별 특성을 익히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달 이미 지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그 전부터 공부를 하셨던 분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12월 이제 새로 시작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나만의 특별한, 나만의 독특한, 나만의 개성적인, 나만의 창의적인 공부 방법을 만드세요. 이 기초반은 우리가 그 집을 완성하기 위해서 주춧돌을 처음 세우는 진짜 소중한 시간입니다. 집을 만들기 위해서 주춧돌을 깔고 이제 그 위에 기본반이라는 철골 구조물을 세워서 거기다가 시멘트 벽치를 하고 시멘트 칠 콘크리트를 바르는, 씌우는, 그리고 완성시켜 나가는 심화반을 지나야 될 거잖아요. 근데 이 주춧돌이 없으면은 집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습입니다. 모르는 용어, 생소한 용어, 도저히 모르겠는데 그냥 아무 준비도 없이 책 한번 읽지 않고 또는 수업을 미리 한번 들어보지 않고 그냥 들어갔어요. 그냥 책을 봐요. 아무 인터넷 무료 교재 강의를 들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모르죠. 왜? 머리가 나빠서? 아니면 내가 이해력이 부족해서? 아니에요. 안 해봤으니까 모른 거예요. 당연하죠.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해봤어야 알 거 아니에요. 한 번이라도 읽고 한 번이라도 좀 뭔지 좀 찾아보고 하고 들어가시는 게 훨씬 이해도가 높고 몰입감이 높으십니다. 머리에도 많이 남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하기입니다. 마지막은 질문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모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모르죠. 처음 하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또 해도 작년에 하신 분이 또 해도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모르는 거는 다 이해를 할 수 있고 용서가 돼요. 근데 내가 모르는 걸 알아요. 근데 그 모르는 걸 그냥 지나쳐요. 질문 없이. 그거는 자기 스스로에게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르는 겁니다. 그리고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laughs> 모르는 건 용서할 수 있는데 안 묻는 거는 범죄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수험생으로서 직무유기입니다. 당연하게 물으시고요. 알려고 노력하시고요. 최대한 알아놓으시고요. 최대한 암기하시고 누가 물어도 쑥 튀어나올 수 있게끔 준비하십시오. 자, 그리고 끝으로 제가 이 영상 찍으면서 이 어려운 시험을 준비하시는 과정에 있으신 분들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들을 적어놨습니다. 자, 여러분 1년 동안 공부를 하셔야 돼요. 1년이란 시간이 인생의 전체 어떻게든 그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는 한 사람의 인생, 그 중에 가장 황금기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황금기의 시간이시잖아요. 이 1년을 허비하는 게 아니에요. 낭비하는 것도 아니고요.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어렵게 1년 동안 준비를 하시지만은 시험이라는 것 자체 굉장히 냉정합니다. 정말 눈물, 콧물, 핏물도 없어요. 그냥 올해도 그랬죠. 2021년 10월 30날 시험 딱 쳤죠. 자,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딱 열어보고 시험지 주거든요. 가져와서 채점합니다. 바로 합격 여부 나옵니다. 냉정합니다. 합격자, 불합격자로 갈려요. 합격이 되신 분들은 기쁨도 기쁨이지만 이 시험이 끝났다는 영광을, 그리고 정말 떨쳐버릴 수 있는 시원함을 가질 수 있지만은 불합격하신 분들은 또 해야 되나? 아, 정말 나 너무 힘들고 억울하고 분하다. 얼마나 힘드셔요. 얼마나 냉정해요. 정말 냉정합니다, 이 시험. 그러니 이거 꼭 새기시고요. 그 다음에 60점 이상이면 다 합격이다. 다 그 얘기 듣고 오셨잖아요. 근데 <laughs> 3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모의고사를 매월 한 번씩 칩니다. 9월까지. 근데 3월에 시험 딱 치자마자 점수를 보세요. 아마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점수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 본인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계속 나아지는 겁니다. 연마질을 하죠. 그 불에 이렇게 무기를 만들거나 어떤 뭐 농기구를 만들 때 대장간에서 불에 달군 쇠를 그냥 그대로 두지 않잖아요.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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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번, 수만 번을 두드려야 겨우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연마하고 다듬어야 되는 시험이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60점이 절대 쉬운 점수가 아니라는 거 바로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같이 공부하시는 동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공부하시다가 아시는 분이 생길 수 있고, 뭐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또는 뭐 공공도서관이나 아니면 길 가다 지나치다가 또는 뭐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렇게 뭐 카페라든가 인터넷 카페도 이렇게 마주치실 수도 있어요. 학원은 뭐 매일 보실 테고요. 이분들은 함께 같이 공부하는 희노애락을 같이 하시는 동료예요. 절대 경쟁자가 아닙니다. 이 시험은 말씀드렸다시피 합격과 불합격으로 그냥 갈리는 것 뿐이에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이 시험을 난 쟤보다 점수 잘 맞아야 돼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아니고 스스로와의 싸움이거든요. 내가 나를 뛰어넘어야지 합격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고요. 주변 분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시고 그 다음에 뭐 놀러 가는 거, 뭐 술 마시는 거 이런 쪽으로 절대 빠지시면 안 돼요. 그냥 같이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 늘 소중한 건 가족이죠. 내 가족과 우리 가족, 우리 지인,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배려해주고 노력해주고 감싸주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미래의 영광을 잠시 좀 묻어두는 걸로 하시고 좀 약간 소홀하고 하더라도 늘 마음속으로는 고마운 마음을 가지면서 이 시험을 끝까지 잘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자, 어떻게 도움이 좀 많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좀 두서도 좀 없었긴 했지만은 제 나름대로 좀 그냥 단순하게 자막이나 말만으로 끝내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시간을 할애해서 파워포인트로 좀 정리해서 좀 가독성이 좋으시게 읽기 편하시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조금 해보다 보니까 개선해야 될 점도 좀 많은 것 같고 또 보완해야 될 것도 많고 또 이렇게 새로운 시도도 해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이 레이스를 곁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소중한 멘토이자 조언자가 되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어요. 한 달 후딱 가죠? 느끼시죠? 네. 이제 금방 또 12월 또 중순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12월도 절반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보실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아직은 3분의 2가 남았어요. 근데 정말 시간 빠릅니다. 연말이다 뭐다 하면 금방 12월 끝나고 이제 기본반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하시고 기초반을 다진 상태로 충분히 여유 있게 기본반으로 넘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들은 얼마든지 아래 하단에 질문하시고요. 필요한 것들은 제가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고맙습니다. 자, 구독자 수도 늘어나고 조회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즐겁고요. 저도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더 기대가 되는 매일매일이 늘 새롭고 소중합니다. 자, 여러분들 33회 모두 합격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항상 즐겁고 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Don't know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